깜짝 결혼 발표로 이목을 집중시킨 그룹 투투 출신 황혜영 씨. 그녀의 반쪽은 누구일까요? 연세대 정치외교학과를 졸업, 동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한 예비신랑의 직업은 민주당 부대변인. 연봉은 5천만 원 선으로 계산되며 엘리트 남편 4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5월 7년간 교제한 남자친구와 100년 가약을 맺은 박선영 씨.
신랑 공무원이고요. 예, 저하고 한 7년쯤 전에 지인의 소개로 만나서.
최근 이명박 대통령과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담소를 나누는 자리에 국가 최고 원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훈남. 알고 보니 청와대에서 무려 3대에 걸쳐 대통령 직속 통역관으로 활동 중인 김일범 씨는 대한민국 외교부 내에서 가장 영어 실력이 출중한 인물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연세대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고 1999년 사법고시보다 어렵다는 외무고시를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수석으로 합격! 시아버지는 대한민국 대표 외교관 김세택 씨로 싱가포르와 덴마크 대사, 오사카 총영사를 거쳐 은퇴 후 고려대학교에서 후학을 양성하며 책까지 출간한 파워 엘리트입니다. 남편의 연봉은 6천만 원 선으로 추정되며 3위입니다. 깜찍한 미모와 재치 있는 말솜씨로 국민 MC 유재석 씨와 환상 짝꿍이라고 불리죠. 그녀의 에너지 원천은 뭘까요? 바로 남편의 극진한 외조! 김원희 씨의 남편 손혁찬 씨는 일본 시부야 사진예술대학을 졸업하고 롯본기의 아트 스튜디오에서 5년간 일하며 실력을 인정받았고요. 한국에 귀국한 뒤 김원희 씨는 물론 김혜수, 지성 씨 등 톱스타와 작업한 사진작가였다는 사실 모르셨죠? 연봉은 약 1억 원 정도로 추정 되면서 기분 좋게 2위를 차지했습니다. 김치 사업으로 엄청난 매출을 올리고 있는 그녀 홍진경. 대박의 비결은 엄마의 손맛, 그리고 엄청난 시댁의 응원 덕분이었다는데요. 먼저 남편이 운영한다는 스키숍은 명품 스키 장비를 판매하는 곳. 재벌 2세 외아들인데다가 곧 어머니의 건설업을 물려받기까지. 시어머니는 바로 많은 연예인을 배출한 양명고, 양명여고의 은구재단 이사장 김경자 여사. 스키샵 운영에 앞으로 물려받을 건설업까지 계산했을 때 연봉만 10억에서 20억 사이. 바라만 봐도 배부른 홍진경 씨의 남편 김정우 씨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24.net.